Hello everyone, K6003 웅석교통고속입니다. 저는 지금 어김없이 단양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은 출사는 아니고 요번에 잡을 열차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단양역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제가 갈 곳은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갈 곳은 바로 광주입니다. 경기도 광주가 아닌 전라도 광주, 예, 광주광역시로 갑니다. 네, 그 이유가 무엇이냐? 2020년 중반부터 이제 통근열차가 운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통근열차가 요번 올해 12월을 마지막으로 운행을 종료한다고 합니다. 제가 실은 통근열차를 이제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원래 2019년도에 동두천에서 백마고지간 운행을 할 때 그때 이제 타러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결국 못 가고, 오늘 통근열차를 타보는 그 꿈을 무려 약 4년 만에 이루게 됐습니다. 아쉽게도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통근열차 탑승기가 될 것 같은데요. 표 같은 경우에는 매진율이 KTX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요즘 들어. 그래서 아쉽게도 이제 종이 승차권이 아닌 모바일 스마트 티켓으로 일단은 예매를 해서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가는 경로를 말씀드리자면, 우선 여기서 동대구행 무궁화호 4302 열차를 타고 오송역까지 가서 오송역에서 광주역까지는 KTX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KTX 409 열차고요. 마침 KTX 1이더라고요. 제가 KTX를 이제 이음밖에 못 타봤는데 요번에 통근열차를 탐과 동시에 KTX 1도 타고 또 게다가 생애 처음으로 전라도를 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영상에서는 제 기준으로는 제 생애 최초로 이제 타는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 광주 송정역에서 광주역까지 통근열차가 운행하니까 왕복으로 갔다고 생각입니다. 그럼 돌아올 또 어떡하느냐? 광주 송정에서 단양까지는 버스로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열차 편도 매진된 것도 그렇고 애당초 이제 점심때 출발해도 연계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우선 광주 송정에서 유스퀘어 터미널까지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 거기서 광주발 서울 센트럴시티행 고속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 노선을 타고 이제 서울 센트럴시티 터미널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동서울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무인타임 버스를 타고 집에 가는 거는 그나마 간편한데 오는 게 좀 문제죠. 아무튼 일단은 단양역으로 들어가서 무궁화호 4302 열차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6시 51분, 52분이네요. 네, 현재 시간은 6시 52분. 네, 슬슬 열차 타러 왔습니다. 약 6분 뒤에 무궁화 4302 열차가 이거 타는 걸 1번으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거 타고 우선 오송역에서 먼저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6시 59분에 제천, 충주, 청주, 오송.
자, 드디어 오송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곧 있으면 KTX 409 열차가 도착할 예정입니다. 저는 11호차에 탑승해야 됩니다. 그러면 넘어왔는데 아무튼 곧 있으면은 KTX 409 열차가 진입하니 여기서 계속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KTX에 탑승했습니다. 이거 타고 광주 송정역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광주 송정역 도착했습니다. 저기 바로 통근열차 보이네요. 일단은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바로 저기 타는 건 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마주했습니다. 통근열차입니다. 아, 디젤 엔진을 우렁우렁 차네요. 자, 일단 시간이 없으니 일단 후딱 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대박. 이쪽이 아무래도 화장실 같아요. 역시나
지하철.
봅시다. 광주송정 플랫폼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지금 2호차입니다. 2호차. 좀 이따가 이제 출발하면 3호차도 한번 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이제 출발합니다. 다행히 시간 맞게 탑승을 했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 광주역까지 이동을 한 후 또 거기서 이제 광주 송정으로 돌아와서 이제 갈 때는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 광주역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열차는 극락강역에 정차 중입니다. 따로 안내방송 안 하고요. 자, 여기서 광주역까지 한번 측면 주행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근열차의 앞모습입니다. 진짜 멋있네요. 네, 아쉽게도 저는 통근열차를 이번 처음이자 마지막으로밖에 못 타봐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추억으로 최대한 사진을 남겨보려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열차 타고 이제 돌아갑니다. 와, 디젤 소리 장난 아니네요. 저는 다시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차는 아까 보셨다시피 롱 시트하고 크로스 시트가 이렇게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로 선풍기도 있네요. 왠지 지하철 타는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2호차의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1호차, 3호차는 크로스백 시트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2호차는 중간에 크로스 시트, 그리고 앞쪽과 끝쪽에 롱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서도 들리지만 바깥에서도 이제 우렁찬 디젤음이 선명하게 들리고요. 진짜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열차는 10시 52분에 이곳 광주역을 출발해서 11시 7분에 광주 송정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때까지 총 15분간의 주행이 될 것 같고요. 출발하는 대로 이 열차의 15분간의 주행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 시트를 설명 안 드렸네요. 일단 시트 같은 경우에는 무궁화호하고 이제 통일호를 약간 섞은 듯한 느낌의 시트예요. 네, 그 천으로 돼 있어서 편안한 대신에 좌석 변경 방식은 이제 통일호랑 같은 구조입니다. 시트가 이제 무궁화호, 통일호 섞은 듯한 느낌이 나는 것 제외하고는 의외로 이게 편해요. 네, 다리가 고정될 때 이제 전환은 어떻게 하느냐. 그럼 저 위에 시트 등받이 부분을 이제 딱 그 밑부분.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극락강역에 도착해 있습니다. 마주 오는 열차 비켜가기 위해 잠시 더 머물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통근열차 탑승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열차
자, 이제 통근열차의 탑승기를 마치고 저는 이제 광주 종합터미널로 이동합니다. 자, 광주 종합터미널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저는 지금 여기 유스퀘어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버스 도착하자 택시를 타고 왔더니 시간이 좀 많이 남았네요. 네, 일단은 한 30분가량 남았는데 그때까지 시간을 좀 때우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좀 이따가 12시 5분에 서울로 가는 금호고속 버스를 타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37차다. 아직 운행하네.
성주역까지만 운행합니다.
뭐야, 씨. 다른 카메라 나오세요. 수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통근열차 시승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최초로 겪는 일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생애 최초로 전라도 가고, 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통근열차도 타보고, 또 이제 생애 처음으로 배차 간격이 조밀한 광주발 서울 노선도 한번 타봤습니다. 통근열차 운행일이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만큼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한 번쯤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면은 최신 영상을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everyone. See you next time.
Jack it up.